안녕하세요. 청담마디 도수재활센터 물리치료사 강주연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운동에 대한 욕구가 솟아나는 계절입니다. 지난번에는 저희 데드버그 한번 배워봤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코어 운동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운동은 버드독이라는 운동입니다. 버드독이란 개가 네 발로 서 있는 자세와 새가 날아가는 듯한 자세를 형상화하여 만들어진 운동입니다. 버드독은 척추 정렬과 코어 강화에 효과적인 운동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으며 요통 환자에게도 특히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델과 함께 버드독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중립 유지해 주시고 복부에 힘 줘서 척추 정렬을 바르게 해줍니다. 왼쪽 팔 앞으로 뻗어보실게요. 이때 엄지손가락은 하늘을 향해서 뻗어주시고요. 내리고 반대쪽 다리 척추 중립 유지하면서 쭉 뻗어보실게요. 자, 이때 몸통이 돌아가지 않도록 척추 중립을 잘 유지해 주시고요. 복부에 힘 주세요. 다시 천천히 내리고 이번에는 정렬을 유지한 상태에서 팔다리 동시에 들어볼게요. 네. 자, 코어가 약하게 되면 몸통이 돌아가게 됩니다. 네. 유지하시고 내리시고 아랫복부에 힘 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팔다리 뻗어보실게요. 유지. 이렇게 오 초 동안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열 번 삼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내리시고 반대쪽 복부의 힘 내리고. 네, 다음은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다시 동작 한번 해보실게요. 이때 팔다리를 과하게 들 경우 허리에서 과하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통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과하게 들기보다는 일직선으로 쭉 길어지듯이 뻗어주시고 복부에 힘을 줘서 척추 정렬을 유지해줍니다. 이때 아랫배 힘 들어오세요. 두 번째는 몸통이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골반의 위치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코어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골반의 중립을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시고 네, 오늘은 버드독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네.
네, 그래서 영상을 참고하셔서 천천히 코어 운동을 올바르게 배워보시길 바랍니다. 운동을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병원에 내원하셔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